적이 계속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을 뽑아야 됩니다. 너무 많이 죽었어. 많은 희생자가 나왔지. 소리스 정군 사망. 아,
Man the fort.
기지방어. 나한테 최후종 방어선이 있다. 그때까지만 조각선이 버티면 우리 승리야! 공격! 지리리 액션 빔! 액션 빔! 액션 빔! 액션 빔! 액션 빔! 승리다! 승리다!
I will end this for the Order Empire.
오더의 힘을 보여주겠어. <laughs> 터치 터치! 너! 아! 오더의 힘을 보여주지. 승리! 88분 13초. 아, 자랑스럽다. 나의 병사들이여. 그동안 고생이 많았다. 하지만 전쟁의 승리는 대가가 있는 법. 아, 드디어 끝났습니다. 빠빠빠빠빠빠빠. 와, 정말 눈물 난다.
네, 끝났습니다. 이게 바로 제 본계정이죠. 더 이상 스테이지는 없습니다. 네, 제 본계정은 모든 것이 업그레이드 되어 있습니다. 네, 스티거. 네, 결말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동안 사랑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시즌2로 뵙죠. 그럼 모두 adiós, 바이바이.